안녕하세요. 장희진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숨에 대해서 저번에 한번 레슨을 그 올렸었었는데요. 그거에 더 나아가서 약간 좀 더 자세하게 숨을 쉴 때 어디로 그리고 어디가 느껴져야 되는지 어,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를 켰습니다. 그 숨을 쉬실 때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어떤 분은 두성을 열기 위해서 이렇게 쉰단 말이죠. 영국애랑 두성을 열기 위해서. 근데 이게 아니라 제가 이 여기 광대를 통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레슨을 하다 보니까 그 이 광대를 통해서 숨을 쉬시긴 하는데 여기까지만 차고 내려가질 못하는 분들이 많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찬다는 거는 아 이렇게 차는 거예요. 근데 숨을 쉴 때 아, 아 이렇게 공명이 전체적으로 울리려면 숨을 여기로 이렇게 통과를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면 일단 일 번은, 일 번은 자, 코로 숨을 쉬셔서 코로 숨을 쉬면 여기가 늘어나죠. 그러죠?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소리가 약간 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것에서 더 나아가서 이렇게 열려야 돼요. 그러니까 숨을 여기로 쉬는데 코로 쉬듯이 쉬어서 정말 천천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이제 제목에도 얘기를 했지만 목으로 숨을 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쇼트에도 올렸어요. 감기에서 제일 빨리 낫는 방법이 코로 숨을 쉬어요. 코가 뚫려야 숨을 제대로 쉴 수 있는데요. 목을 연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목을 연다는 건 이렇게 연다는 거는 <clears throat> 벌어지게 연다는 건데요. 그렇게 목이 <clears throat> 잠시만요. 벌어지면, 성대가 벌어지면 전 지금 아까 방금 전에 기침이 나왔지만 <clears throat> 기침이 나요. 그리고 숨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그럴, 그러니까 제대로 숨을 제, 제대로 넣으려면 일단 코로 숨 쉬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여길 통해서 숨을 쉬고 제가 지금 앉아있지만 이 엉, 이 골반, 엉덩이까지 여기서 숨 쉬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천천히 쉬셔야 돼요. 천천히. 이게 아니라 천천히 조금씩. 그리고 어딘가로 내가 집어넣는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여기로 그냥 숨을 계속 쉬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코로 해서 뒤로 들어가야 돼요. 목에 있는 성대나 목구멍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허스키한 소리가 나게 돼요. 아, 이런 소리가 난다 이거죠. 근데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더라도 아 <clears throat> 지금 비는 소리가 나고 기침이 납니다. 앞으로 숨을 쉬면 그렇게 기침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뒤로 뒤로 숨을 쉬는 게 어떻게 쉬는 거냐면 여기서 이걸 통과해서 여기를 통과를 해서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코로 들어가서 여기까지 가는데 보통 제가 이 숨을 쉬지 말라는 이유가 여기까지 들어간 다음에 그냥 여기 멈춰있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여기 멈춰있으면 아 숨이 다 떠 있어요. 그죠? 노래할 때 아 그죠? 근데 여기로 들어가서 코로 들어가자. 들어가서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통과해서 통과해서 여기까지 이 밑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할 때는 천천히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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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숨이 천천히 들어가면 이게 아랫배 쪽에서 약간 아랫배가 이렇게 열리는 느낌, 그러니까 받쳐지면서 배는 조금 나오는, 그러니까 아랫배가 좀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면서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처럼. 일단 그거를 계속 신경 쓰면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으니까 여기로 숨을 쉬세요. 그래서 이걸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밑에까지. 그렇게 해서 아 한번 소리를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일 번은 여기로만 숨 쉬었을 때 아, 떠 있습니다. 근데 저번에 그 숨에 대해서 레슨을 할 때 제가 이걸 통과를 해서 이렇게 내려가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기를 안 연 상태에서만 들어가면 여기가 완전히 두성은 없고 밑으로만 내려가죠. <clears throat> 그럼 목이 벌어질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목이 벌어질 수 있, 뭐 벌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목은 가만히 있고 거의 신경을 안 쓰듯이, 그죠? 그 다음에 여기로 숨을 쉬어서 이렇게. 근데 여기까지만도 아닙니다. 여기가 아니라 숨을 쉬는 순간에 여기 내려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받친 상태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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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숨이 그 또 한 가지의 방법은 내가 내는 음에 만약에 A다 그러면 아, 뭐 A를 낸다 그러면은 A로 숨을 쉬는 거죠. A의 음정으로. 근데 그 음정으로 어떻게 숨 쉬냐면 여기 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점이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숨 쉬는 공간이 있잖아요. 코로 숨 쉬고, 그죠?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A를 생각하세요. 라, 라인가요? 뭐 제가 지금 피아노가 없지만 그래서 그 음정을 생각하면서 숨을 쉬고, 그리고 또 어, 숨 쉬고 여기 밑에까지 쭉 숨이 차는 느낌으로. 근데 그거를 내가 숨을 집어 넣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간다면 억지로 공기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숨을 쉬는데 정말 천천히 조금씩 쉬셔야 됩니다. 그걸 연습을 하신 다음에 첫음을 낼 때 첫음의 음정을 생각하고 아 내시는 거죠. 좀 더 빨리 쉬시려면 그 음정을 딱 생각하고, 이게 충분히 연습이 된 다음에요. 이제 한 번에 숨 쉬는 거예요. 근데 여기로만 숨, 절대 목으로 숨 쉬는 게 아니라, 목으로 벌려서 숨 쉬는 게 아니라 이 밑에 여기 생각, 여기를 통과해서 여기도 가지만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해서, 근데 이게 한 번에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수영할 때 그 다음 수영을 가기 위해 숨을 참잖아요. 그 파 버리고 파 버리고 그 다음 숨을 참기 위한 숨, 그러니까 다음 프레이즈를 가기 위한 숨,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다음 프레이즈를 가기 위한 숨. 제가 오늘 은혜 찬양을 했는데 모든 모든 것이 음 죄송해요. 모든 것이 은혜 하고 숨을 쉬어야 되니까 쉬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은혜 수영을 해서 다음 팔을 젓기 위한 숨을 쉬기 위해서 같은 것처럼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이렇게 다음 프레이즈를 가기 위한 숨, 그렇게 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숨이 어 제가 이 숨에 대해서 레슨을 하는 이유가 숨이 정말 중요합니다. 노래를 할 때 숨이 급하게 이렇게 쉬면 숨이 다 떠요. 뜬다고 하죠. 그래서 아, 목소리도 떠요. 성대가 정착이 안 되고 이렇게 후두가 내려가지도 않고 떠 있는 상태에서 아 가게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그 후두를 내리고 뭐 목을 열고 성대를 벌리니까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목을 아예 신경을 쓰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서 쉬는데 여기만 쉬는 게 아니라 여길 통과해서 이렇게 밑에까지. 근데 여기를 통과해서 밑에까지 간다. 보내는 숨을 쉬면 <clears throat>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여기서 그냥 멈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숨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로만 숨 쉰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저절로 밑에 밑에 여기 이 골반 있는 데와 이 횡격막과 다 이렇게 열리는 게 뭔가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로만 숨 쉰다. 그리고 프레이즈를 갈 때 그냥 숨, 쉼표가 있으니까 쉬는 게 아니라 다음 프레이즈를 가기 위한 수영을 다시 다시 숨을 다음 숨을 참기 위한 숨. 음, 파, 음, 파. 다음 숨을 참기 위해 가기 위한 숨. 모든 것이 은혜, 은혜. 멈췄다가 다음 거를 가기 위해 은혜. 그러면은 저절로 버려지고 저절로 쉬어지고 그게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자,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자기 본인이 어떻게 숨을 쉬고 있는지, 그리고 이 숨이 맞는 건지, 그리고 숨을 쉬고 프레이즈가 갈 때 목이 다 떠 있습니다. 아니면은 목이 너무 목을 잡아요. 아니면은 <clears throat> 너무 두성밖에 없어요. 이러신 분들은 어, 개인 레슨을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체싱어 팔십육 골뱅이 지메일 닷 컴으로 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 여기 광대. 근데 광대도 제일 먼 데가 아니라 좀 모아져서 여기로만 숨을 쉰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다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느껴지는 그 감각을 다시 한번 어디가 느껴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